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 저를 여, 저와 함께 알리에서 배송 온 게 어떤 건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-, 가질게요. 자, 뜯어봅니다. 뭐, 과연 뭐가 왔을까? 네, 이번, 이번 제품은 뭐냐면 제가 시킨 제품입니다. 예, 딱 보면 그겁니다. 방송용 장비입니다. 이렇게 나왔네요. 좀 처음 보는데 되게 신기합니다. 여기 이게 딱 있고 뭐가 있죠? 설명서가 있습니다. 거기 이렇게 예쁘게 포장되어 있네요. 뭐 두께는 조금 두껍습니다. 이렇게 보면 두께는 약간 좀 두껍네요. 이렇게 딱 두께는 약간 두껍고, 네, 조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건전지가 들어가고 밑에는 유에스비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여러모로 잘 쓰임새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조금, 어, 괜찮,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뚜껑이 열리고 여기 보시면 건전지 에이에이가 네 개가 들어가네요. 그리고 이게 앞에 이를 바꿀 수 있는데 바꾸면 주황색 조명으로 또 바뀝니다. 이런 식으로 자기 컨셉에 맞게 조명을 찍을 수 있도록 참 편리하게 만들어졌네요. 여기는 카메라 들어가는 그 구멍이 있어 가지고 카메라에 조리대를 끼워서 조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 네, 요거와 같이 이제 어떤 게 있는지 하면 또 다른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예, 요거 아주 예쁘네요. 크기는 요 정도, 크기는 요 정도. 네, 한 뼘 손이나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. 만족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딴딴딴 이런 식으로 옆에는 on off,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유에스비 단자랑 여기 유에스비 단자랑 여기는 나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앞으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